자, 앉아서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 씨, 잘 지내셨어요?
네.
엄청 바빴죠?
진짜 사실은 저희 최근에 Hello WM이라고 온택트로 콘서트를 했는데 그것도 준비를 하고 또 이번에 솔로 앨범도 계속 준비했고 또 개인 스케줄도 하고 오마이걸 스케줄까지 하면서 조금 빠듯하지만 열심히 보내고 있었습니다. 네.
아우, 좋아요, 좋아요. 참 제가 이 말을 하면 좀 긴장될 수도 있는데 오늘은 유아 씨가 걸그룹 데뷔 5년 만에 솔로 아티스트로 데뷔를 하는 날입니다.
네.
<laughs> 소감이 어때요?
일단 너무 떨리고요.
네, 네네.
사실 오마이걸의 유아로서 5, 6년간 이제 일단 우선 기자님들 앞에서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혼자서 채울 수 있는 무대를 하게 돼서 너무 떨리고 긴장도 되지만 열정을 쏟아 넣은 무대이기 때문에 예쁘게 봐주세요.
네네. <laughs> 그래요. 기자님들도 상당히 이쁘게 보셨을 것 같아요.
<laughs> 예쁘게.
<laughs> 자, 그 유아 씨의 첫 솔로 앨범 Bon Voyage가 잠시 후 쇼케이스가 끝나면 바로 드디어 공개가 됩니다. 많은 점들이 기대가 될 것 같은데 어떤 점이 가장 기대가 돼요?
일단 저는 굉장히 일단 앞서서 보신 이제 숲의 아이는 굉장히 독특한 곡일 수도 있는 무드이기 때문에 그런 무드를 어떻게 봐주실지가 조금 궁금하고 어떻게 유아라는 이제 가수가 녹아들게끔 했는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대를 보고 뮤직비디오를 보는데 상당히 그 티저 영상만큼 기대만큼이나 기대한 보람이 있구나.
네.
오, 그래서 사실은 뭐 안무에도 엄청 신경 쓴 것 같고 뮤직비디오도 되게 몽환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서 상당히 좋은 반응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짜요?
진짜로?
오케이.
<laughs> 좋습니다. 자, 사실 유아 씨의 음악적 욕심이 상당히 컸을 것 같은데 그럼 오마이걸과 솔로 아티스트 유아의 차이를 색깔로 표현해 보자면? <laughs>
우선 저희 오마이걸은 7명이 뭔가 무지갯빛 색깔을 표현한다고 늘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의 색깔이 저일 텐데 아마. 하지만 솔로 유아의 모습은 무엇일까 또 생각해보면 어떤 거라고 정의를 또 내리기보다는 이번 앨범에서는 약간 에메랄드빛이 아닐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네. 에메랄드빛.
네, 에메랄드빛이요.
혹시 여기 뒤에 이렇게 있는 약간
네, 저런 색깔이요.
이런 느낌의 에메랄드빛.
네.
오, 이번 솔로의 유아의 무대는 앨범은 에메랄드빛이다.
에메랄드. 네.
오, 그래요. 좋습니다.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한경닷컴 김수영 기자님이 주셨습니다.
오마이걸 첫 솔로 주자입니다. 최근 오마이걸이 살짝 설렜어로 온갖 차트를 휩쓸었고 퀸덤에서도 활약한 이후에 나오는 솔로 앨범인데 어깨가 무겁진 않은지 또 어떤 각오로 준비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우선 질문 주신 기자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뭔가 오마이걸이 근래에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두게 돼서 저도 너무 기쁘고 좋은데요. 그만큼 그 다음에 나오는 곡이 제 곡이었기 때문에 부담감이 안 됐다고 하는 건 사실 거짓말인 것 같아요. 굉장히 조바심도 났고 혹시나 팀의 이미지에 혹시나 피해를 주지는 않을까 여러 가지 걱정이 먼저 앞섰던 것도 사실인데 뭔가 우리 멤버들이 진짜로 옆에서 너는 정말 할 수 있고 나는 너를 믿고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정말 많이 받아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첫 번째 솔로로 나온 만큼 뭔가 그 뒤에 어떠한 무대가 나와도 나는 잘 해낼 수 있다라는 뭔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번 앨범에 참여한 것 같습니다.
야, 다음 앨범이 나와도 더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한 이제 떨렸지만 멤버들이 정말 많이 힘을 줬고 응원해줬기 때문에 이 자리가 또 만들어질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응원해줘서. 네. 네.
좋습니다. 이어서 다음 질문도 김수영 기자님이 주셨어요. 자, 오마이걸은 계단식 성장을 이룬 걸그룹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결과에 앞서 꾸준히 일궈온 과정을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기분이 어떤지, 그리고 또 솔로 유아는 어떤 평가를 얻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계단식 성장을 이룬 걸그룹이라고 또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뭔가 어렸을 때는, 그러니까 데뷔 초반에는 빠르게 올라가고 뭔가 남들보다 높게 올라가는 것만이 뭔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만큼 힘들었던 시기도 있었지만 그런 게 오마이걸 멤버들이랑 함께 5, 6년간을 보내면서 서로를 믿고 나아가면서 이 계단식 성장이라는 단어가 너무나 좋고 뭔가 뿌듯하고 앞으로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게 계단식 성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계단식 성장이라는 단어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되게 의미 있어요, 그렇죠?
너무 좋아요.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계단식 성장을 하면서 아, 이건 되게 행복하고 되게 좋았다.
정말 물론 결과적인 거기도 하지만 저희 이번 최근 앨범이 살짝 설렜어라는 곡과 돌핀으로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는데 그 곡이 뭔가 잘 됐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을 때 우리 멤버들 표정이 너무나 좋아 보여서 진짜 같이 6년간 함께해온 멤버들의 표정을 보니까 뭔가 좀 울컥하기도 하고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뭔가 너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음. 어.
네.
그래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솔로 유아는 어떤 평가를 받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두 번째 질문이에요.
네, 저는 오마이걸과 마찬가지로 계단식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뭔가 한 번에 파!
오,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런 모습도 있고요. 다음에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그 다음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야, 오, 한경닷컴 김수영 기자님이 키워드를 주셨네요. 계단식 성장.
맞아요. 계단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하다고 말씀 한번 드리세요. 김수영 기자님, 네, 네, 감사합니다, 기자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솔로 데뷔 앨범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영향받은 아티스트가 있다면 누군가요? 라고 주셨어요.
사실 숲의 아이를 준비하면서 정말 어떻게 하면 이 스토리를 여러분들께 잘 들려드릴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우연치 않게 이제 영상 사이트에서 보다가 Into the Unknown을, 겨울왕국 2의 Into the Unknown을 부르신 이 부분을 부르신 오로라라는 가수분이 계세요. 그분의 영상을 보고 뭔가 표현력이라든지 뭔가 자신의 것을 뭔가 꾸밈없이 표출해내고 스토리를 끌어가는 그런 힘을 조금 닮고 싶다고 느껴서 굉장히 많이 영상을 찾아봤던 기억이 있어요. 네.
오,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어진 질문은요. 하비엔 노이슬 기자님께서 주셨습니다. 파격 숏 헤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누구의 아이디어였나요? 그리고 또 실제로 머리를 자른 것인가요? 라고 주셨어요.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은 실제 머리가 아니고요. 이제 가짜 머리고요.
가발로.
네, 가발로 하게 된 거고, 이제 이 쇼커트는 저는 조금 변화를 조금 많이 추구하는 편이에요.
오.
뭔가 늘 새로운 모습, 늘 발전하는 모습에 대해서 늘 끊임없이 달려가 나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뭔가 회사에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번에 뭔가 다른 포인트를 주고 싶다. 어떤 게 있을까라고 고안하다가 같이 나온 헤어 시안이에요.
아, 유아 씨와 이제 회사와 이제 얘기를 하다가 오, 한번 해보자.
회사, 네. 네, 같이 나온 이거 한번 도전해보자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오. 근데 너무 잘 어울리게 나와가지고, 네.
정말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노이스 기자님의 질문인데요. 그룹 내 예능돌입니다. 솔로로서 어떤 예능에 나가고 싶나요? 야, 진짜 예능.
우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예능이 정말 어렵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요즘 근래에 정말 많이 보는 프로그램이 하나 딱 있어요.
네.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아.
이 프로그램을 회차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볼 만큼 늘 재밌게 보고 있고 그래서 그런지 한번 조금 얼굴을 내비쳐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지금.
오. 놀면 뭐하니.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언제든지.
네. <laughs>
<laughs> 그래요. 꼭 놀면 뭐하니 안에서 유아 씨를 볼 수 있는. 네.
기약을 바라며. <laughs>
좋습니다. 자, 다양한 예능에서 활동한 유아 씨의 모습도 기대를 해보고요. 다음 질문은 더셀럽의 김희서 기자님께서 전해주셨습니다. 오마이걸 멤버 중에 첫 번째 솔로 활동이자 데뷔 5년 만에 처음 발매하는 솔로 앨범인 만큼 소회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그룹이 아닌 솔로로 앨범을 준비하는 과정도 색달랐을 것 같은데요. 작업 과정은 어땠나요? 또한 이번 활동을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 각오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근데 우선 과정은 순탄하지만은 않았던 것 같기는 해요. 아무래도 첫 도전이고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를 굉장히 많이 고민을 담았던 앨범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 노래는 이런 스타일로 도전도 해보고 저 노래는 저런 스타일로 노래도 해보고 여러 가지 고안을 함께 하면서 나아갔기 때문에 뭔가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뿌듯한 그런 작업 과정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뭔가 이번 활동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차근차근히 다음이 더 기대되는 모습의 유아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네. 다음 모습이 기대되는 유아.
네.
팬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린이 발표하는 유아의 1위 발표.
<laughs> 어떻게 지금 현실 반응이 나와버렸어요.
<laughs> 네.
<laughs>
그 얘기를 많이 미라클들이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기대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요.
그래도 이제 목표는 이제 높게 잡아도 좋으니까. 예.
그냥 우리 아린이 만나는 걸로 <laughs> 만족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기자님들의 질의응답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기자님들의 질문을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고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질문 보내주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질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먼저 앞서서 기자님들께 먼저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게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예쁘게 많이 봐주세요.
네.